톡탁이 써준 문구 편해서 그냥 쓰고 계신가요? 오늘은 AI가 만들어준 초안을 우리 브랜드와 계정 말투에 맞게 10%만 더 다듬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톡탁 실습편 21편 AI가 써준 문구를 우리 브랜드 말투로 다듬는 법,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톡탁 메인 화면에서 상품 링크나 상품명을 입력하시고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모드 선택 화면이 나오면 AI 프로 모드를 선택합니다. 영상 길이와 템플릿 말투를 고르시면 이렇게 AI가 제안하는 여러 개의 스크립트 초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브랜드에 가장 가까운 느낌의 초안을 하나 골라볼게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첫 문장, 훅 문장입니다. AI가 제안한 문장이 조금 딱딱하거나 우리 계정이 평소에 쓰지 않는 표현이라면 글자 수를 크게 늘리지 않는 선에서 브랜드 톤으로 바꿔주세요. 예를 들어 "이 제품은 집에서 사용하기 좋은 조명입니다" 라는 문장을 "집에서도 분위기 딱 살려주는 무드등이에요" 처럼 우리 계정에서 자주 쓰는 말투로 바꿔주는 식입니다. 다음으로는 제품 설명 부분을 확인해 볼게요. 기능은 잘 설명하고 있지만 우리 브랜드만의 표현이나 실제 고객 후기가 있다면 한두 문장 정도를 추가해 주셔도 좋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문장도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대신 평소에 쓰시는 톤에 맞춰 "지금 우리 스토어에서 자세히 구경해 보세요" 같이 계정에서 늘 사용하는 표현으로 통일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AI가 만들어준 뼈대는 살리면서 브랜드 말투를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생성이 끝난 뒤 SNS별 캡션 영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I가 써준 문장은 기본 형태라서 한 줄로 길게 붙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실제 운영하시는 채널 스타일에 맞게 줄바꿈을 넣고 계정에서 자주 쓰는 이모지 정도만 가볍게 추가해 주세요. 예를 들어 첫 줄에는 핵심 문장만, 그 아래 줄에는 보조 설명을 넣어 가독성을 높이는 식입니다. 해시태그도 그대로 쓰기보다는 계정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태그 위주로 정리해 주세요. AI가 제안한 태그 중에서 채널 전략과 맞지 않는 것은 삭제하시고 대신 브랜드명, 스토어명, 주요 카테고리는 항상 들어가도록 고정 태그처럼 계속 추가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두면 같은 톡탁 결과라도 계정마다 해시태그 분위기가 달라지고 브랜드 검색에도 더 잘 노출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톡탁이 만들어준 문구를 그대로 쓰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브랜드와 계정 말투에 맞게 마지막 10%를 다듬는 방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스크립트, SNS 캡션, 해시태그, 블로그 글까지 AI가 뼈대를 잡아주고 마케터와 셀러가 그 위에 경험과 말투를 얹어주시면 훨씬 자연스러운 계정 운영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톡탁 요금제를 처음 결제하시는 분들께는 첫 달 0원 혜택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것처럼 AI가 만들어준 초안 위에 우리 브랜드 말투만 더해보시고 실제 계정 운영에 바로 적용해보세요.